뭐야?
누군데?
이봐요! 죄송합니다.
저기요! 뭐야? 하얀 패딩 걔야?
신고 좀 하려고요.
어머! 아, 저, 그, 이거, 어? 선재 팬인가? 얘 들고 튀어네. 저기요, 이거 떨어뜨려!
잡았다! 아.
에?
아, 여기, 여기!
어이.
주거침입 신고받고 왔는데요.
저 잡았습니다.
네?
저기요. 성함, 이름!
네?
이름.
아, 그, 임솔이요.
신분증 주시고요. 하시는 일은요?
회사원이요. 눈 떠보니 영화 제작사 직원이 되어 있더라고요. 역시 의지만 있으면 바꿀 수 없는 운명이란 없나 봐요. 그쵸?
콩밥 먹을 수 있는 운명 그게 이게 바꿀 수가 없는 것 같은데 내가 어떡하나. 이제 주거침입은요, 피해자가 고소하면 무조건 처벌받아요. 지금 초기 진술을 잘 하셔야 돼요. 아셨어요?
주거 침입이요? 아, 비싼 아파트는 입구에만 서 있어도 막 잡아가요?
입구라니요. 유선재 씨 집 현관문 따려고 했잖아요. 그 비밀번호 어떻게 알아냈어요?
네? 아니, 누가 감히 선재 씨 문을 따요? 스토커인가? 미친 거 아니야? 어떤 개쓰레기 같은 게...
예, 그러니까 그게 본인이시잖아요.
본인 아니라니까요?
아니요, 그 미친 그게 쓰레기 그게 본인이세요.
또...
예.
신원조 했으면 그냥 돌려보내면 될 것 같아요. 아니, 피해자 쪽에서 고소 진행 안 한답니다. 괜히 기사 나가서 시끄러워지는 거 싫대요.
야, 운이 참 좋으시네요.
아니, 고소를 왜 안 해? 싹 다 잡아서 선처도 해주지 말고 쇠고랑 채워야지! 어우, 진짜. 아직도 그렇게 맘 약하고 착해 빠져가지고 진짜. 아니, 고소하라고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예?
그 주거침입! 주거침입! 스토커, 스토커, 스토커!
또 왜?
아주 어 힘들어. 악질인 것 같아요.
왜? 경찰들 앞에서 막 난동이라도 폈어?
좀 잠깐 들어가 봐요. 아니, 글쎄. 그 여자가 이 영화사 직원인 것 같아요.
뭐?
아니, 지난번에 그 회사 갔을 때 이 시나리오 넘겨준 게 그 여자였거든요. 저 똑똑히 기억해요.
야, 근데 왜 영화사 직원이 선재네 집 문을 딸려 그래?
아, 그야. 형이 이 영화 거절하니까 열받아가지고 뭐 테러를 하려고 했거나 아니면 진짜 스토커겠죠. 왜 가까이 엮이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연예계 쪽에 취업하고 막 그러잖아요. 이거 아무래도 상당히 조심해야겠어요.
경찰서로 연행까지 됐었다며. 너 때문에 영화 안 하겠다는데 어쩔 거야?
그 앞까지 간 건 맞긴 한데 절 스토커로 착각하고 잘못 데려간 거라니까요.
정말이야?
네. 전 입구에서 들어가지도 못했다고요.
아니 왜 거긴 찾아가서 그런 오해를 사! 어... 그럼 미팅 자리 만들어 볼 테니까 직접 해명하고 오해 풀어. 너 류선재 꼭 캐스팅해야 된다.
네? 제가 직접 만나요? 류선재를요?
너를 그리워하던 우리의 시간을 다시 되돌리고 싶어. 어떤 날이 온대도 내가 널 기억해. 가슴 속
고마워, 선재야. 살아있어줘서. 네가 살아있어서 좋아. 넘치게 행복해. 정말 그런데 그게 맞는데 말이야.
손 닿을 수 없이 멀어져
솔아, 내가 너 많이 좋아해.
그때 내게로
보고 싶어.
한숨 쉬다 애써 웃어보다
카메라 봐, 어서. 좀 웃어봐. 아, 어서 해보라니까.
하루 종일 너를 그리워하다 우리의 시간을 다시 되돌리고 싶어.
여보세요? 네, 본인 맞는데요. 네? 어디라고요? 피해자 류선재 주거지 및 동선 백 미터 이내에 접근하지 않을 것을 약속합니다. 만약 이를 어길 시... 정말 그 스토커 저 아니라니까요?
아니 그러게 가만히 있지. 굳이 사과한다고 불러내서는 어? 사람을 그냥 분수대에 밀고 그래요?
네?
어? 그게 선재였어요? 아, 누가 이래 진짜. 아, 눈을 어디다 달고 다니냐고.
진짜로 고소하려다가 마지막으로 기회 주는 거래요. 예? 얼른 사인하고 끝내세요.
네. 근데요, 백 미터 이거 직선거리예요, 도보거리예요?
에, 참. 잔말 말고 사인이나 해요. 그리고 그날 콘서트 준비로 바쁜데, 예? 시간 내서 갔다가 봉변당한 거라더만. 고의성 있다고 인정되면은 가중처벌될 수도 있어요.
잠깐, 잠깐. 콘서트 준비요? 콘서트 연말에 이미 했을 텐데. 미뤄졌다고?
와, 진짜. 형, 그 영화사 또라이요. 자기가 형 친구라고 제발 만나게 해달라고 난리예요. 아니, 차라리 들여보낼까요? 면상 보고 따끔하게 형님이 뭐라 해주실래요?
제정신이야? 나가서 내 말 똑똑히 전해.
내일 바로 고소장 접수할 거니까 그렇게 아세요. 알아들으셨죠?
잠시만요. 그럼 선재한테 제 이름이라도 좀 전해주세요. 임솔, 제 이름이에요. 들으면 아마 기억할 거예요. 오해도 다 풀릴 거고. 그러니까 딱 한 번만 제 말 좀 믿고 전해주세요. 네?
예, 예, 믿어요, 믿어. 그러니까 들어가셔서 고소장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이봐요! 이렇게 부탁하잖아요! 오지마, 선재야.
임솔 씨가 어젯밤 유선재 씨가 사망하기 전 마지막으로 만난 분이거든요.
제발 여기 오지 마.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야.
이렇게 오면 어떡해.
우리를 다시 불러와 어느 곳에 있어도 그 끝은 항상 너인 걸. Cause I'm falling slowly in love with you. 오랫동안 기다려온 너는 봄이야.
오랜만이네.
응. 오랜만이야.
그래. 근데 여기 왜 이러고 서 있어? 차 고장 났어?
아니, 너 기다렸어.
내가 여기로 올 줄 어떻게 알고 기다려?
올 것 같았어.
근데 오지 않았으면 했어.
너 못 봤으면 어쩌려고. 여전하네 넌. 어디 가서 차 한잔 할까? 아, 너무 늦었나?
아니, 난 괜찮아.
형! 자, 두 분 끊어서 정말 죄송한데요. 아니, 다들 형은 왜 뒤풀이 안 오냐고 전화하고 난리예요. 아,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형.
어, 이대로 보내면 안 되는데?
잠깐만.
안 돼, 가지 마. 가면 안 돼.
뭐?
그러니까 그게 내 말은
아, 형!
오늘 같이 있자. 우리 오늘 밤 같이 있자고, 너랑 나랑.